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랜저 캘리그라피 2.5 모델 중에서 블랙 잉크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블랙 잉크 적용이 된 모델이고, 파노라마 선루프를 뺀 나머지 하이테크 패키지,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그리고 뒷좌석 VIP 패키지, H트랙까지 적용이 된 그랜저 2.5 캘리그라피 모델입니다. 블랙 잉크에서 가장 다를 수 있는 거는 블랙 잉크 전용 내장, 외장 인테리어를 보실 수가 있고, 20인치 블랙 잉크 전용 휠, 타이어, 피렐리 타이어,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방향지시등은 잠깐 보였는데, 방향지시등은 전면은 괜찮아요. 근데 후면부 같은 경우는 조금 밑으로 내려와 있어요. 그리고 잘 안 보여. 이전에 여러분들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후면부에 방향지시등이 너무 안 보여. 솔직히 조금 올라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트렁크 버튼은 기존에 이제 소나타처럼 현대 엠블럼의 위쪽을 누르면 이제 전동 뒷좌석 트렁크가 개폐하게 되는 그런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이제 실내입니다. 실내 같은 경우는 12.3인치의 모니터가 양쪽으로 두 개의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이제 공조기를 컨트롤 할 수 있는 그 디스플레이까지 12.3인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이 LED가 켜지고 이게 현대에서 이야기하기로는 이제 약간 시인성과 고객의 소통, 그리고 직관적으로 보실 수 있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보실 수 있는데, 방금 같은 그 세레머니는 드라이브 모드 연동을 시켜놔야 이렇게 세리머니가 나타나게 됩니다. 새롭게 바뀐 인터페이스도 저는 되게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공조기 컨트롤하는 이제 디스플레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플레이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게 누를 때마다 이제 햅틱 반응이라 하죠. 누를 때마다 이제 진동이 사용자에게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 누를 때 보니까 지문이 생각보다 많이 남더라고요. 저기서 이제 지문 방지 필름이라든가 이런 것들 붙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비게이션이 조금 바뀌게 되었는데 기존의 현대차를 운용하신 분들은 조금 다른 그런 인터페이스를 보여주고 있어요. 네, 적응하시려면 조금 시간이 걸리겠지만 OTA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가 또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창문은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들어가 있고 뒷좌석 전동 도어 커튼이 위치해 있습니다. 창문을 한 번 더 올린 다음에 한 번 더 올리게 되면 이렇게 도어 커튼이 올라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열선 통풍 버튼인데 보통은 이제 3, 2, 1 이렇게 떨어졌지만 지금은 1, 2, 3 이렇게 로직이 변경되신 것 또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거는 뒷좌석 VIP 패키지로 보시고 있는데 이제 reclining 되는 각도를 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VIP 패키지랑 엮여져 있어서 recline 시트, 그 다음에 뒷좌석 통풍, 뒷좌석 전동 도어 커튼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이 가격은 아마 뒷좌석 VIP 패키지는 약 150만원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frameless door인데 frameless 이제 창문이 생각보다 이제 로직이 되게 똑똑하게 잘 돼 있어요. 창문을 살짝 열고 닫을 때마다 저렇게 창문이 바로 떨어지는 모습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그랜저 2.5 블랙 잉크 그리고 캘리그라피 모델을 살펴봤는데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